어, 이거 차가 직선만, 직발만 좀 힘이 좀 나면은.
Music keeps me dancing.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모트라인 까만형입니다. 자, 오랜만에 서킷도 왔고, 어, 한동안 그 리뷰 차량들이, 여러분 제가 그렇게 빡세게 안 몰아요. 서킷 리뷰 때문에 차들을 협찬을 안 하죠. 서킷 안 하고 윤 대표가 공도에서도 하니까 리뷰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서킷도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게 하는 거 아니니까, 예, 리뷰 많이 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차량은 푸조 오공팔 지티 라인입니다. 지티 라인 푸조의 기함급 차량이죠. 기함급. 시트 포지션은 뭐 그냥 편안한 소파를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코너링을 하는 뭐 그런 차량은 아니다 보니 차를 뭔가 좀 잡아주거나 뭐 그런 부분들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좀 잠깐 한 한두 개 이렇게 돌았는데 뭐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고, 현재는 일단 traction control은 다 꺼져 있고요. 지금 차량의 타이어는 미셸린 파일럿 스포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십팔 인치 사이즈고요. 그리고 디젤 딸딸이 이 점 영 디젤 딸딸이 엔진에 미션은 아이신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바꾸고 한번 달리면서 기록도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제동이 좋네요. 예, 물론 속도가 좀 느린 것, 느려서 좀 잘 드는 건 있는데 제가 밟는 양 대비 상당히 스무스하게 밟은 대비 제동 능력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자장비의 개입은 어, 완전히 다 끄긴 했지만 어, 완전히 꺼지진 않네요. 네. 일단은 어, 원래 사실 이 파일럿 스포츠가 사실 스포츠 타이어인 줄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게 스포츠 타이어 정도까지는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지금 이 차량 대비 이 타이어가 생각보다 좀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이 차량 대비 그립력이 굉장히 좋게 나온다는 거죠. 사실 뭐 스포츠형 차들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날아다니고 미끄러운 타이어인데 차량의 출력 대비 그립력이 굉장히 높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차량의 전체적인 밸런스는 understeer를 좀 가지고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뉴트럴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코너링을 했을 때 코너링을 타라고 만든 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민첩하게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차량의 이제 댐핑 압력이 지티 차량 치고도 서킷에서 굉장히 이게 하드한 것도 아니고 물렁한 것도 아니고 쫀득하게 느껴지네요. 이 타이어와 댐핑의 궁합이 굉장히 나쁘지가 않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뭐 지금 이천 씨씨 디젤 싱글 터보짜리인데 출력 백칠십 마력짜리 치고 뭐 나쁘지 않은데요? 이런데 되게 잘, 잘 감겨요. 들어갈 때도 되게 잘 들어가고 버팅겨주는 게 굉장히 좋아. 사실 이 정도의 댐핑 느낌은 미국 차 그때 머스탱이었나? 예. 그 머스탱 차량 때 좀 느꼈었던 부분인데, 걔는 되게 뚱뚱하면서 어, 댐핑이 되게 느낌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스포츠성이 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녀석은 댐핑 압력이 굉장히 그때 느낌은 나는데 차가 되게 가볍게 느껴져요. 하지만 차량이 그렇게 <laughs> 빠르지는 않아. 물론 서킷에 맞는 차는 아니지만 지금 뭐 차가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밸런스라든지 이 버팅겨주는 횡그립을 버텨주는 이, 이 무브먼트, 이 모션, 이 모션이 나왔을 때 쇼크 댐퍼가 굉장히 잘 받아주고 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롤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휘청대는 것도 아니고 되게 쫀득하게 이런 느낌이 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 제가 쇼크옵쇼버 얘기를 왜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댐핑이 결국은 차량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좋은 것들을 많이 만들어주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탔었던 저의 엠포 차량 같은 경우에 어, 쇼크옵쇼버가 차의 퍼포먼스나 이런 거는 다 잘 만들어서 나왔는데 무게도 많이 나가고 그거 대비 생각보다 쇼크옵쇼버의 순정 상태의 세팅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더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엠포보다 나은 거야 이게. 웬만한 스포츠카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듯 하면서 댐핑 압력이 쫀득하다 보니까 느낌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음, 지금 기록은 이 분 십 초대 나오는데, 그러니까 차가 빠르지는 않지만 코너링 스피드가 되게 굉장히 빨라가지고 그 제동도 되게 일정하게, 예, 굉장히 잘 잡아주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전자장비가 understeer가 좀 바깥쪽으로 좀 제가 좀 과진입을 하면서 understeer가 나니까 앞쪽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서 안쪽으로 넣어주는 느낌이 바로 나네요. 어, 이거 차가 직선만, 직발만 좀 힘이 좀 나면은, 음, 어, 밖에서는 되게 탈만하겠는데 진짜. 자, 제가 한번 또 집어 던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관성조석.
자, understeer를, 물론 차가 어, 날아가진 않아요. 아예 뒤에가 확 집어 던져도 날아가진 않는데 대신에 이제 understeer로 나긴 납니다. 자, 대신에 브레이크 잡아요. 지금 반대쪽. 자, 이렇게 understeer 하면은 이쪽에 브레이크를 잡는 게 바로 느껴지네요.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여러분 쭉 달리다가 내가 속도에 너무 고속에 적응돼 있다가 램프 빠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코너가 막 말린단 말이야. 그때 understeer가 나가지고 밖으로 램프로 빠, 뚫고 나가는 사람, 그런 사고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전에는 굉장히 차를 잘 만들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Understeer 무지하게 잘 잡네 이거 진짜. 네. 어, 괜찮다. 근데 차가 지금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딱 하나입니다. 차가 느리다. 네. 그 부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이신 미션이 이 패드는 있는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 예. 이거 지금 눌러도 이거 내려가지도 않아. 기아. <laughs> 아이신 미션. 어, 내려가네. 이제 내려갔어요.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거는 변속이 꽤 빠르게끔 잘 이용이 되고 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다운 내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내려가, 내려가. 오, 다운이 빨라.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눌러도 내려가진 않거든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그냥 야, 속도가 낮다. 그럼 기아를 빨빨빨빨 내려. 어, 이거 봐. 삼 단으로. 어, 느리다 하니까 바로 삼 단으로 딱 바꾸면서. 근데 이 물리는 타이밍, delay 타이밍이 일반 오토 치고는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네, 제트에프에 비할 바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full braking! Release! 자, 가보자! 자, M들 보내야죠. 자, 얼른 가세요. 오케이, 안녕하십시오. 요새 경기가 또 여기서 있다 보니까 M 차량들이 또 연습을 많이 하러, 하러 왔나 봐요. 자, 직선은 내가 느리지만 그래도 코너링은 어느 정도는 같이 간다는 거! <laughs> 느리지가 않아, 생각보다. 직선이 느린 거야, 직선이 지금. 코너링이 진짜 댐퍼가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쇼쇼바만 이 세팅을 놓고 보면은 M보다 나쁘지가 않아, 생각보다. 하체 쪽이 롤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차가. 예. 근데 사실 이거죠. 왜 이런 거 엄청 잘 해놨네? 근데 왜 차가 이렇게밖에 안 나가지? 라는 오히려 의구심이 드는 내용. 출력이 한 삼백 마력 가까이 나와도 될 것 같거든요. 충분히. 안정, 하체가 너무 안정감이 있게 느껴져가지고. 자, 푸조라는 차량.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식들이 좀 있을 거예요. 푸조 차량은 뭔가 약간 자동차 매니아들한테 푸조라는 차를 얘기를 하면은 보통은 뭐 더블유알씨 이공육이나 뭐 이런 레이스 카를 생각해가지고 어, 푸조, 그리고 뭐 뤽 베송의 택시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어, 생각보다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매니아가 아닌 일반적으로 그냥 차량의 디자인과 브랜드 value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이 차에 대한 이미지가 약간 뭐 운전 연습용 차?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실 것 같은데, 차의 거동이나 움직임 그리고 받아주는 이 능력치는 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